안녕하세요. team2030 수미남입니다. 2022년 9월 11일 임랑해수욕장에서 월내 코스로 바다 수영을 하였습니다. 날씨는 좋았고 바다도 잔잔했습니다. 수영하기에 정말 좋았고요. 수영하는 영상 감상하시죠.
원자력 가야 돼요?
지용아! 오늘 두 분 하라 합니까, 오늘? <laughs> 오늘 두 분 하라 합니까? 형님, 오민들도 처갓집에 가야지.
오늘은 추석 다음 날입니다. 2명으로 시작했는데 마지막에 6명까지 와서 아주 우리 동호회가 얼마나 끈끈한지 알 수 있습니다. <laughs> 야, 이쪽으로 돌아야지. 이렇게 잘. 나중에 원자력 나오게.
네, 여기는 맑은 바다, 기장앞바다, <laughs> 고리 원전이 있는 기장앞바다입니다. <laughs> 기장앞바다에서 바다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 동호회 홍보 영상입니다. 맨날 저 바다 안에서, 바닷가에서 바다를 쳐다보다가 이제는 바다 안에서 바닷가를 쳐다보는 아주
네.
안전된 시야가 멋집니다.
그렇죠. 여기는 원래 다이빙 스팟입니다. 형님, 물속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되지. 물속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되지. 깊이가 얼마만큼 되는가.
반대로 이거 가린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출발합니다. 네, 우리는 지금 웨이브원 앞바다에 있습니다. 여기는 부산시 기장군 장안읍 월내리 맞겠네. 웨이브원 앞바다입니다. 저 뒤에 웨이브원이 보이고, 네, 그 앞에 조지용 씨가 있습니다. 네, 우리의 1번 조지용 씨. <laughs>
아, 저 수영 좀 한다고 막 억수로 갈고네. 선생님, 안 됩니까? 좀 갈아주세요. 아.
웨이브원 앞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미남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